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어, 드디어 우리 증시에 게임빌이 컴투스 홀딩스로 어, 변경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는 게임빌이 아니라 어, 컴투스 홀딩스라고 부르면 되고요. 컴투스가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컴투스는 이제 게임빌보다 시가총액이 더 큰 이제 컴투스는 이제 자회사고요. 어, 컴투스 홀딩스는 말 그대로 지주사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게임빌 시절에도 자기가 자체적으로도 회사, 어, 게임을 개발하고, 어, 다 했었습니다. 어, 컴투스 홀딩스가 이제 컴투버스를 비롯해서 지금 이 메타버스 그리고, 어, 블록체인 생태계, 이 피투이 생태계를 만들어 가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제이의 위메이드가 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저 역시 현재 이쪽 생태계 쪽, 피투이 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엔에프티, 피투이, 블록체인 생태계, 뭐 디파이 생태계 등등등 이쪽 시-, 그 신기술에서는 위메이드가 이제 대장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아무래도 위메이드는 시가총액이 벌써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조나 되는 엄청난 덩치이고, 또 이제 위메이드 맥스도 있죠. 위메이드 맥스도 지금 요, 지금의 시총이 오천억 되지만은 곧 이제 그 위메이드 넥스트 합병으로 인해서 일조가 넘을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덩치가 유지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컴투스 홀딩스는 과거부터 실적 대비 굉장히 저평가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현재 시가총액이 한 팔천억 전일 기준으로 한 팔천칠백억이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조가 안 되는 상대적으로 좀 가벼운 덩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메이드가 아무래도 덩치가 좀 크기 때문에 반등폭이 좀 아쉽고요. 위믹스 같은 경우는 하락할 때도 많이 하락하지만은 반등할 때도 많이 하락하는 그런 좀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위믹스도 위메이드 보시는 분들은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컴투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오늘 어떠한 이슈가 있었냐면요. 어, 바로, 어, 이 씨투제트, C2X 요 사이트를 이제 티청, 티징 사이트를 개설을 했습니다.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뭐 없습니다. 내용 없고, 어, 앞으로 이제 요렇게 운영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럼 이제 딱 요 한 장의 페이지가 있고요. 어, 현재 우리 많은 분들이 이제 뉴스를 통해서, 어, 보셨겠지만은 벌써, 어, 이 C2X 블록체인 플랫폼에 한 열 개 정도의 게임이 런칭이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는 뭐 인기가 있는 서머너즈 워도 있고요. 그리고 옛날에 인기 정말 많았었던 제노디아 시리즈가, 어, 부활을 합니다. 제노디아가 돌아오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완전 신작 크로매틱 소울, 어, 뭐 이러한 게임도 나오고요. 지금 컴투스가 정말 칼을 갈았구나라는 게 좀 느껴집니다. 컴투스 홀딩스는 이제 단순히 뭐 게임, 아니, 그 컴투스와 컴투스 홀딩스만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컴투스 홀딩스가 게임빌 시절에 투자했던 내용들을 보시면은 정말 깜짝깜짝 놀라게 됩니다. 현재 보시면요, 어, 위직 스튜디오 보시면은 투자 금액이 이천억이 넘습니다. 어, 메타버스 분야, 그러니까 컴투버스를 지금, 어, 컴투스가 구상을 하고 있죠. 게임을 이제 넘어서겠다 이런 거죠. 그리고, 어, 사 대 거래소 중 하나인 코인원, 그리고 뭐 K뱅크도 투자했고, 어, 게임사 쿠키런으로 유명한 데브시스터즈 투자했고, 이렇게 쭉쭉쭉쭉 많이 많은 그런 이제 기업들에, 어, 투자를 했는데, 어, 위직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아예 자회사고요. 코인원은 현재 컴투스가 이 대 주주인데 지분이 많은 이 대 주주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뭐 이, 그 코인원의, 어, 어떤 그 적극적인 경영 참여를 하겠다. 그리고 컴투스와의, 어, 굉장히 이제 그 유기적인 어떤 그런 블록체인 가상화폐 거래, 어, 거래소와의 어떤 유기적인 그런 좀 이제 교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협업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컴투스 홀딩스의 시가총액, 그러니까 주가가 단기에 너무 많이 오르긴 했어요. 보시면은 주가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한 사만 원 그 이하 삼만 원대까지도 내려갔었는데, 지금 주가가 뭐 십구만 구천팔백 원, 이십만 원까지도 단숨에 주가가 뭐 한 여섯 배, 일곱 배 상승, 여섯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와, 이거 지금 주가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지금 저점 대비하면은 네 배 이상 오른 상태네라고, 어, 좀 이렇게 바닥권에서 보았-, 봤을 경우에는 아찔할 수가 있는데, 컴투스가 최근 몇 개월 동안 보여준 행보를 본다라면은, 어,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본격적인 사업들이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의 이 주가 상승이 이상하지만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현재 수급을 보시면요, 컴투스, 아니, 컴투스 홀딩스를 누가 사고 있는가라고 놓고 보면은 기관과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고요. 개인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주가가 시월부터 올랐죠. 시월 초부터 올랐으니까 시월 달부터 수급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큰 어떤 그 변화가 없었거든요. 그 전까지만 보더라도 뭐 수급에 특별한 그런 건 없죠. 그냥 개인은 계속 저점 매수하고 기관은 계속 저점 매도하고, 그러다가 시월부터 판이 바뀝니다. 기관, 기관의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들어오고요. 뭐 기관 많이 사죠. 외국인도 간간히 들어오고 기관 계속 또 빨간색이 압도적으로 많죠. 이날은 무려 기관이 그 백억을 넘게 샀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말에도 백억을 넘게 샀고 최근에 십이월 구일에도 백이십억을 넘게 매수를 했습니다. 물론 파는 날도 많지만은, 어, 최근 어, 한 달만 놓고 봤을 때 기관이 삼백억 정도 매수했고 외국인이 팔십사억을 매수했습니다. 그러면 최근 한 달이 아니라 시월부터 놓고 본다라면은 기관이 육백칠십억을 매수했고요. 외국인이 백이십억을 매-, 매수했고 개인만 칠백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기타 법인도 조금씩 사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개인은 이제 계속해서 팔고 있는 거고, 위에, 아, 올라가면서 팔고, 그리고 이제 하락할 때도 팔고, 또 올라가면서도 팔고, 하락할 때도 팔고, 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손실일 수도 있겠으나, 어, 이제 컴투스 홀딩스의 좀 오래된 주주님들은 지금 사상 신고가이기 때문에 어디서 과거에 매수를 해서 물렸건 이번에 그래도 좀 유리하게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즉, 어, 컴투스 홀딩스의 과거 굉장히 어, 오랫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위주의 수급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그 수급 주체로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컴투스에 대한 외국인과 기관의 전망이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단순하게 주가가 어, 옛날에 삼만 원이었는데 지금 십사만 원이네, 너무 비싸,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현재 바뀌어진 상황, 그리고 앞으로 컴투스가 이끌어갈 미래, 이런 거를 우리가 내년 내후년까지 생각해 본다라면은 주가가 지금 많이 올랐지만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앞으로 나오겠지만은 충분히 주가의 상승세는 이해를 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기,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우리나라에서는 뭐 무돌 삼국지 이슈도 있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피투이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선 불법이기 때문에, 어, 컴투스도 마찬가지로 위메이드처럼 글로벌로 나, 나갈 것 같고요. 현재 피투이 게임이 문제가 되는 국가는 전 세계에서 딱 두 군데가 있습니다. 중국, 한국. 네, 이 두 개의 나라에서는 지금 피투이 게임 못하기 때문에 중국 그리고 한국을 제외한 나머지 글로벌 국가들에 이제 좀 진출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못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나중에, 어, 좀 이제 법이 좀 바뀐다라면은 가능은 한데, 어, 규제가 좀 완화되기 전까지는 우리나라에서는 힘들다. 어, 무도의 삼국지처럼 일단 출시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어, 등급 취소를 받는 그런 좀 회사들도 나, 어, 앞으로 나올 수도 있겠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무도의 삼국지가 나온 지 꽤 됐는데 아직까지 유사한 경우가 케이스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이렇게 본다라면은 무도의 삼국지가 오히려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는, 같은데, 어쨌든 국내에서는 어차피 안 된다. 가끔씩 보시면요, 그 국내 피투이 제재, 규제 이런 걸로 인해서 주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원래 안 되는데, 원래 안 되는데 규제가 원래가 안 돼요. 원래 못해요. 원래 불법입니다. 이천사 년도 바다 이야기 사태 이후로 사행성 요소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우연적인 확률에 의해서 재화를 얻거나, 그러니까 그 현금, 현금화 할 수 있는 유무형의 재화를 받거나, 어, 아니면은 이 코, 이 그 법안에도 걸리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을 좀 이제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해외에서 뭐 어떻게 좀 이제 전환하고 뭐 그런 것 자체가 좀 이제 법에 안 된다고 하네요. 앞에 거는 게임법, 뒤에 거는 특금법이라고 하는데 요거 제가 기사 좀 봤는데 잠시만요. 자, 여기 보시면요. 게임 개발자, 개발팀, 개발사가, 그러니까 게임을 만든 이제 주체, 게임 만든 주체, 여기서 아르마포를 바-, 암호화폐를 발행하고 유통, 수각 등을 진행하면 게임법이 아니라 특금법의 규제를 받는다. 네, 대한민국은 이천십칠 년 구월 사일 아이씨오가 금지된 국가, 아이씨오 대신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거래성이 개설되는 리스팅이라는 단어로 대체된 것에 불과. 이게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자체가 단순히 게임법뿐만 아니라 이 특금법에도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대대적으로 법안이 좀 이제 바뀌지 않는 이상에서는 앞으로 이 피투이는 힘들지 않을까. 제가 이 얘기를 왜 계속해서 강조하느냐면은 애초에 우리나라에서 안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규제한다라는 것은 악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 아, 원래 안 되는 걸 안 된다고 말하는 게 왜 악재입니까? 어, 지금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뭐 컴투스, 네오위즈, 기타 뭐 엔씨소프트 다른 대기업들도, 앞 지금 말한 중견기업들 말고 대기업들도 모두 해외를, 중국과 한국을 제외한 해외로 진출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이제 준비 중인 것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앞으로 그런 뉴스를 보더라도 그런 뉴스에는 좀 뭐 흔들릴 필요가 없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연말인데, 어, 연말까지 주가가 그래도 지금보다는 높은 수준으로 유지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한 십삼만 원 전후로는 강력한 지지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요렇게 두 개의 라인, 전저점 뭐 십일만 육천 원 구-, 구분이니까 십일만 오천 원, 그리고 이번에 저점 십이만 칠천 원 정도죠. 십이만 팔천 원 요 정도, 대략 십이만 오천 원으로 할게요. 요 정도 가격대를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놓고 컴투스 홀딩스의 주가 향방을 앞으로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